오늘 10분 메시지 40번째 나갑니다. 현장에서 사역하던 그 어떤 권사님이 10가지 질문을 보내시면서 이 질문에 대해서 좀 키를 좀 잡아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10분 메시지 하면서 이걸 좀 한번 정리하는데요. 요 첫 번째 질문, 왜 인간은 행복이 없는가, 이거는 제가 현장에서 사역하다가 어떤 분이 질문했던 거예요. 그분이 질문이 뭐였냐면요. 질문이 하나님은 전능하시지 않냐, 그리고 완전하시지 않냐, 근데 왜 세상은 완전하지 않냐, 이 질문이었어요. 그리고 인간은 왜 행복이 없냐. 그때 제가 아, 그렇구나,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뿐만이 아니고 요 중에서 이 안에 10가지 중에서도 몇 가지 받은 질문이 있었는데, 어쨌든 요걸 가지고 한번 우리가 키를 잡으면서 현장을 복음화하는데, 전도하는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자, 첫 번째요. 왜 인간이 행복이 없는가? 전도서 9장 12절에 나왔죠. 제가 이 성경 구절 여러 번 사용했기 때문에 이제 이 메시지를 계속 들은 분들은 저 정도는 이제 외우고 있어야 되죠. 대저 사람은 자기 시기를 알지 못하나니 물고기가 그물에 걸리고 새가 올무에 걸린 같이 인생도 홀연히 재앙이 임하면 거기에 걸린다 그러죠. 그러니까 홀연히 재앙이 임해요. 즉 나는 착하게 살고 선하게 사는데 아무 나쁜 짓을 안 하는데 재앙이 임해요. 이 말은 뭐냐면 문제 또는 재앙을 가져다주는 존재가 있어요. 요게 키예요. 그렇죠? 인간은 왜 행복이 없냐? 자꾸 문제를 갖다 주니까. 자, 두 번째, 인간은 왜 하나님 알 수 없을까요? 에베소서 2장 1절에 보면 허물과 죄로 죽었다 그랬죠. 죽은 영, 영이 죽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만날 수도 없어요.
자, 세 번째. 그럼 인간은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나? 사도행전 4장 12절이죠. 다른 이로서는 구원 얻을 수 없어요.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어요. 요한복음 14장 6절, 오직 예수만이 하나님 만나는 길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만나냐 했을 때 저는 요 구절이요. 예수 이름. 예수 이름을 알지 못하면 예수 이름으로만 우리는 하나님 만날 수가 있죠. 네 번째, 왜 꼭 예수만 믿어야 되냐? 제가 불신자 때 어떤 전도사님이 복음을 전할 때 제가 했던 질문이에요. 이거는. 왜 꼭 예수만 그렇게 강조하냐? 모든 종교는 다 좋은 거 아니냐? 근데 왜 기독교만 유별나게 자기만 믿으라 그러냐? 무슨 하나님이 그렇게 독재적이냐? 이렇게 제가 질문했을 때 대답을 못했어요. 그 전도사가. 자, 왜 꼭 예수만이 길이죠? 왜 예수만 믿어야 되죠? 요한일서 3장 8절에 보면요. 마귀를 멸하실 비는 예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모든 종교가 다 선을 추구하고 좋은 일을 하자고 하지만 마귀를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왜 꼭 예수만 믿어야 되냐? 사단을 멸하실 분은 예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말을 해줬다면 제가 뭔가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죠. 근데 이 말을 대답을 해주질 못했어요. 자, 나는 왜 확신이 없는가? 요한일서 5장 11절, 13절. 여기서 또 증거는 이것이니 그래요. 또 증거는 이것이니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영생이 그 아들 안에 있는 것이라 그래요. 아들인 자에게 생명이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 그래요. 말하자면 그냥 확신이고 내가 확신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증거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는 증거를 가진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증거가 뭡니까? 또 하나님 자녀 맞습니까? 증거가 뭡니까? 이런 거예요. 성령이 내주됐습니까? 그 성령이 내주됐다는 증거가 뭡니까? 기도 응답한다는 증거가 뭡니까? 여기서 모든 증거, 성경에서 말하는 대로 증거를 말해야 돼요. 그래서 결국 확신은 그냥 내가 확신한다는 것은 신념이고요. 성경에서 말하는 증거예요. 그래서 증거를 우리가 믿음했을 때 증거를 믿는 믿음 또는 약속을 믿는 믿음, 이렇게 가야 돼요. 그냥 믿음이 아니고. 자, 그래서 증거가 없이 그냥 믿기 때문에, 그리고 증거가 없이 그냥 내가 확신하기 때문에 흔들리게 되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믿음이 변질되고 약해지는 거예요. 자, 그럼 구원받고 나면 어떻게 변하는가? 고린도전서 3장 16절이죠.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줄 알지 못하냐. 성령의 사람이 돼요. 이제 육의 사람이었다가 이제 영적인 사람, 성령의 사람이 되죠. 자, 그러면 성령의 사람으로 된다는 것은 뭐죠? 성령이 내주되죠. 그리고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되죠. 그리고 성령의 역사, 응답을 받게 되고, 성령의 권세, 권능, 권세와 권능, 이걸 받게 되죠. 자, 그러니까 성령 하나로, 성령의 사람이라는 것은 이 성령 하나로 내주, 인도, 응답, 권세, 권능, 이것이 쭉 된다는 거예요. 성령 하나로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성령에 우리가 구원받고 나면 어떻게 변하냐 했을 때 성령의 사람, 즉 신자가 받은 축복 7가지 얘기해도 돼요. 그렇게 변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축복. 여기서 이제 모두 있죠. 성령의 배경, 시민권이죠. 성령의 증거, 세계복음화죠. 자, 그러면 신자는 어떻게 시작하는가? 말하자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요? 요한복음 17장 11절, 12절에 보면요. 뭐라냐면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즉 예수 이름으로, 즉 하나님의 이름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요한복음 20장 31절에 보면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성경을 기록한 목적이 뭐죠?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심을 믿게 하려 하며 그 이름에 힘입어, 그 이름에 힘입어. 어떻게 시작하냐? 예수 이름으로 힘을 얻어야 돼요. 그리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와 응답을 받으며 사는 그런 존재로 살아야 돼요.
또 하나님의 권능은 언제 시작되냐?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이요. 여기서 뭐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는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여기서 가서 그러죠. 이건 뭐냐? 방향이 나와야 돼요. 그리고 모든 족속으로 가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양육화. 세례는 이제 교회화죠. 제자화. 이 말은 뭐냐면요. 한마디로 말하면 이거 하는 사람에게 하늘과 땅의 권세를 줬다 그러잖아요. 이 사람들에게 하늘과 땅의 권세를 주게 돼 있죠. 이때부터 권능이 시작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한다고 권능이 시작되는 게 아니에요. 뭘 체험한다고 권능을 받은 게 아니에요. 지금 방향이 분명하게 나와서 제자화, 교회화, 양육화가 되는 사람에게 권능이 시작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이 하늘과 땅의 권세는 이게 여덟 번째죠. 1번부터 7번째까지가 돼야 권능이 이제 사실은 개인화가 되면서 이 권능을 따라서 하늘과 땅의 모든 이 명령을 따라가게 돼 있죠. 자, 그리고 기도란 무엇인가? 누가복음 11장 13절에 보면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냐 그랬어요. 기도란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또 일어나야 돼요. 근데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기도가 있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 기도가 있죠. 자, 육적인 기도. 이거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죠. 영적인 기도. 이것이 성령의 역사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성령의 역사는 동시에 뭐랑 똑같으냐면요. 흑암이 꺾인 것과 똑같아요. 이건 동시에 일어나는 거야. 성령은 흑암을 꺾기 위해서 일어나요. 그래서 그 마태복음 12장 28절, 여기 마태복음 12장 28, 29절에 보면 여기서 그러죠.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 어떻게 그 집에 들어가서 세간을 늑탈하냐 그러죠. 성령이 역사하면 그 강한 자를 결박하고 나서 그 세간을 늑탈한다 그래요. 성령의 역사라는 것은 곧 흑암이 꺾이는 것과 같고, 이 흑암이 꺾였다는 얘기는 뭐냐면 천사의 사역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란 뭐냐? 그러니까 영적인 일이 일어나는 거다. 이 사실이 일어나는 거다. 요게 기도예요. 그럼 치유란 뭐냐? 마태복음 8장 14절에서 17절에 보면요. 예수님이 이제 그 베드로 장모 열병을 치유하죠. 그래서 그 열병을 치유받은 장모가 일어나서 예수님께 이제 수종을 드는데, 이때 이제 17절에 뭐라 하냐면, 이사야가 왜 예수님이 베드로 장모 열병을 치유했냐? 이 말은 뭐냐면 이사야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고 한다. 그래서 이사야가 무슨 얘기겠죠? 이사야 53장 5절 6절에 보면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평화를 누리고 우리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다 그러죠. 예수님이 오신 일이 이 일을 하러 오셨어요. 이거를 이루기 위해서 베드로 장모 열병을 치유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 말은 뭐냐면요. 진짜 치유란 뭐냐면 영적 치유를 말하는 거예요. 영적인 치유는 뭐죠? 구원. 그래서 요한 3서 1장 2절에 보면 내 영혼이 잘됨 같이 그러죠. 영혼이 먼저 잘 돼야 돼요. 그리고 범사에 잘 되기를 원한다 그러죠. 자, 그래서 이 치유에는 순서가 중요해요. 영적 치유와 두 번째가 뭐냐면 정신과 마음 치유. 근데 이 정신과 마음 치유는 어떻게 해야 되냐? 하나님의 뜻과 방향이 맞아야 돼요. 이게 정신과 마음 치유예요. 하나님 뜻과 방향이 맞을 때 우리는 비로소 평안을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육신 치유예요. 자, 이 육신 치유는 병이 낫다가 아니라 믿음을 지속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육신 치유예요. 그래서 치유에 대한 이해가 제대로 돼야 돼요. 우리가 병 났다, 뭐 고침받았다, 그것이만이 치유가 아니에요. 진짜 치유는 성경에서 뭐라 그랬냐? 영혼이 잘 되고, 그 다음에 정신과 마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삶으로 인해서 평안을 얻게 되고, 또 육신 치유, 믿음을 지속하는 삶을 살 때 낫고 안 낫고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자, 그래서 한 주 동안에 키만 잡으세요. 왜 인간 행복이 없냐? 자꾸 재앙을 갖다 주는 존재가 있어서. 왜 인간은 하나님 만날 수 없냐? 하나님 알 수가 없냐? 영이 죽었기 때문에. 인간은 어떻게 하나님 만나냐?
예수 이름으로밖에는 만날 수 없기 때문에 오직 예수 이름으로만 하나님 만나게 되고, 또 왜 꼭 그럼 예수만 믿어야 되냐? 마귀를 멸하실 분은 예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왜 확신이 없냐? 증거가 없기 때문에 확신이 없는 거야. 그리고 구원받은 나는 어떻게 변했냐? 성령의 사람으로 신자 축복 7가지로 바뀌었죠. 그럼 신자는 어떻게 시작해야 되냐? 예수 이름으로 힘을 얻고 기도와 응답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권능은 언제 시작되냐? 하늘과 땅의 권능은 내게 언제 임하냐? 제자화가 될 때, 전도할 때. 그리고 기도가 뭐냐? 영적인 사실이 일어나는 거예요. 치유란 뭐냐? 영과 정신과 육을 치유하는 건데 요 순서대로 받는 것이 진짜 치유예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